Opacity 액션이 영부터 삼백칠십오라는 스크롤 값의 레인지에 따라서 아래쪽이든 위쪽이든 방향에 따라서 방향에 상관없이 영에서 백 퍼센트가 되든 백 퍼센트에서 영이 되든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좌우 방향으로 다 동작을 하게 됩니다. 삼백칠십오로 바꿔주시게 되면, 자, 적용 기준을 누르면 삼백칠십오 스크롤 이동하면서 이제 적용 기준 탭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서비스 안내 누르면 스크롤이 영으로 바뀌면서 서비스 안내 탭으로 가요. 그대로 뒤집어 마지막으로 보죠. 자, 한번 해보면 버튼을 누르면 팝업이 열렸어요. 제가 배경 이 탭, dim 부분을 탭하면 닫히면서 dim이 사라지죠. 시간차가 느껴지실 거예요. 를 하게 되면 자, over pulling은 되는데 약간 저항감이 있는 거죠. 자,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기면 넘어가죠. 여기서 넘어가는데 멈추려고 약간 뻑뻑하게 가요. 카드를 위쪽 방향으로 플리킹하면 조금 있다가 두 번째 파일에서 카드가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그래프가 쭉 늘어나면서 씬이 로딩이 되는 거죠. 그럼 사용자가 그때부터 잡아서 이렇게 움직이면 네, 조절이 가능한 인터랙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투시가 동일하게 이렇게 그림자까지 들어갔어요. 근데 그림자가 너무 세요, 처음에. 그래서 섀도우는 선택을 하시고 그림자를 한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낮춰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올리면 스크롤을 하게 되면 카드가 원래 요 위치에 있다가